네, 안녕하세요. 노과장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 모하비, 신형 모하비 갖고 왔는데 이제 막 단종된 차량입니다. 함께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전면부 디자인 한번 보실게요. 저번에도 모하비 앞서 촬영했지만 마크 보시게 되면 기존 기아 마크도 신형 기아 마크로 바뀌었고요. 전면부 그릴 디자인 보시게 되면 웅장합니다. 크롬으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트도 LED 라이트로 4방짜리입니다. 네, 범퍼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같이 좀 울그락불그락 하는 남자가 타게 생긴 차량입니다. 범퍼 디자인 또한 조금 스포티하고 웅장하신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흰색 모하비 갖고 왔는데 검정색보다 흰색이 덩치가 더 커 보이는 건 같습니다. 네, 밑에 여기 보시게 되면 라이트 또한 큼지막하게 두 방 들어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옆면부 디자인 보시게 되면 앞뒤 휠 둘 다 20인치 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휠도 고급스럽게 크롬 재질로 마감된 휠 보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차대 높이가 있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와, 사이드 미러 크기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엄청 커요. 저 손에 두 뼘 들어가요. 두 뼘. 압도적이게 사이드 미러 크기 크신 거 보실 수 있어요. 차도 진짜 엄청 크고 각진 모습에 웅장해지는 느낌 확 드는 것 같아요. 일자형으로 테일 램프 들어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하단부 범퍼 보시면 여기 머플러 팁도 스포티하게 보이기 위해서 두 개 두 개 사각 머플러로 돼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안에는 막혀 있습니다. 밑에 배기구 있어요. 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차량이 6인승 차량입니다. 와, 진짜 아우, 트렁크 너무 넓다. 아우, 졸려. 실장님 문 좀 닫아주세요. <laughs> 트렁크 크기 또한 진짜 엄청 크게 들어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이 6인승 차량이라 앞에 두 개, 가운데 두 개, 뒤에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뒷자리 홀딩 버튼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트렁크 진짜 엄청 크죠?
데일리 낚시 하시는 분들 엄청 좋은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는 당연 탑재되어 있습니다. 근데 시동 한번 걸어봤어요. 근데 6기통 차량이라 그래도 소음은 그렇게 크진 않는 진동 느껴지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 보시게 되면 그래도 고급스럽게 가죽 시트 들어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마크 보시게 되면 모하비 써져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일단 이 차량은 스피커 옵션 당연 들어가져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사이드 미러, 후측방 감지 시스템, 차선 이탈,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열선 통풍, 열선 핸들 다 들어가져 있고요. 빈 곳 하나 없이 sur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고급스럽게 그래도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불빛도 이쁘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안전매트 안 맸나 맸나는 이거 보시면 확인 가능해요. 썬루프 들어가져 있어요. 핸들도 기존 핸들이랑 다르게 디자인적으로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여기 마크도 신 마크로 보실 수 있어요. 하이패스 있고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까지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지털 계기판까지 탑재된 모델입니다. 네, 뒷자리 오시게 되면 일단 고급스럽게 그래도 우드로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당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피커 옵션은 탑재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 둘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오토 에어컨, 뒤에 컵 홀더, 여러 방면에 충전 단자들까지 다수 보유한 형태입니다. 솔직히 제가 말씀도 드렸지만 저번 팰리세이드보다는 그래도 앞좌석 공간이 너무 널널한 편은 아니에요. 이게 뒤쭉 해놨는데도 그렇게 널널한 편은 아닌데 저여서 부족한 거지 고객님들은 안 부족하실 겁니다. 시트도 2열 시트도 고급지게 좋은 가죽 들어가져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2열보다 저는 3열이 더 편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3열 한번 보실게요. 일단 여기 컵홀더 다수 존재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여기도 USB 단자 한 개 존재합니다. 근데 숨 좀 쉬자, 잠깐만. 네, 3열 공간 너무 그렇게 너무 불편하진 않아요. 솔직히 뭐 이거 피면 무릎은 좀 불편하겠지만 여기 위에 보시면 위에 천장 부분이 조금 남긴 남습니다. 2열이랑 3열이랑 솔직히 불편한 크기는 그렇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저 기준에서는요. 네, 차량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4WD 마스터즈 모델이고요. 연식은 24년식, 최초 등록일도 24년입니다. 키로수는 약 25,000km, 거의 아까 보시게 되면 외판 너무 깔끔하고요. 안에 내부 보시게 되면 내부 또한 너무 깔끔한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 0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신차가 무려 옵션비 포함 약 5,900만 원인데 저희가 올린 금액은 4,899만 원입니다. 신차 보증 다 살아있는 차량이니까 안심하시고 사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영업용 아무것도 없는 완전 무사고, 진짜 찐 무사고, 보험 이력 0원 차량이니까 꼭 한번 연락 주세요. 단종된 모하비 사실 마지막 기회입니다.